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이백팔십일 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전후좌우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할 텐데요. 나도 부활합니다. 네, 믿습니까? 예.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그 부활의 영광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예. 이 믿음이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아십니까? 한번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복 받았습니다. 네. 이 복 하나 있으면 다 받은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 세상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를 위한 부활이다라는 것을 믿게 되면 그 복 외에 다른 복은 세상에 필요가 없습니다. 고난주간에 마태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발견한 사람들의 착각이 있습니다. 믿음을 내가 결심만 하면 가질 수 있다라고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대제사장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희롱했던 말이 이랬었습니다. 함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본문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리하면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믿겠노라. 자기들이 믿을 수 있는 것처럼, 믿음을 결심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을 합니다. 이 교만하고 어리석은 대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의 착각이 무엇입니까? 결심하고 원하면 내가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들이 결심만 하면 믿을 수 있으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셔서 자신들을 설득하면 그들이 믿겠다라고 말을 하는데 착각입니다. 어불성설이죠. 이는 어리석고 미련한 착각입니다. 믿음이 그렇게 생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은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눈에 뻔히 보이는 것을 우리는 보면서 믿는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해하는 것이죠. 그냥 설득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믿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바라는 것을 눈에 보이는 현실 너머로 바라보고 믿는 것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증거로 삼아 오늘을 살아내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사람이 노력이나 수고나 애쓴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남을 위해서 내가 선택해 줄 수도 없고 내 스스로도 나를 위해서 선택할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이 믿음이 없으면 도무지 받아들일 수도 믿을 수도 나와 연관된 이야기로 들을 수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기록하고 있는 바울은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수많은 분쟁의 이야기 때문에, 죄에 따른 사건들 때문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에 대한 오해들로 인해서 마음이 편치 않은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속이 불편한 가운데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바른 믿음을 허락해 주시면 그 모든 복잡한 문제들이 해결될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인 복음의 진리를 다시 그들에게 가르치고 이것을 믿기를 권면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십오 장은 그 가르침의 결론부에 이른 바울이 복음의 핵심이자 결정체인 부활신앙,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교회 공동체의 신앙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일깨우고 가르칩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다시 이 신앙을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듣고 돌아보며 우리 부활신앙을 회복하는 이 부활주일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 교회가 서 있는 기초라는 것입니다.
함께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하이라이트된 부분을 주의하면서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씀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바울은 지금 서로 다투고 분열하고 분쟁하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들이 이미 받은 것을 기억하고 돌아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서 있는 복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울이 새로운 내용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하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이미 과거에 그들에게 전한 것을 기억시키고 환기시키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왜 편지를 마무리하는 결론부에서 이런 내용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고린도 교인들이 들은 복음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그 후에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싸운 거예요. 그래서 은사의 문제들을 가지고 서로 비교하고 다툰 것입니다. 이를 잘 기억하고 믿었으면 극복했었을 문제들을 그렇게 붙들고 넘어진 것이 이 부활신앙, 복음을 제대로 붙들고 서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미 그들이 믿음을 지키기, 지키기, 지키며 살기 위해 필요한 복음을 다 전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절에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바울이 이미 전한 복음을 굳게 지키고 이를 믿음으로 바로 서 있으면 구원이 확실하다고 해요. 흔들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인들은 들은 말씀도 그 가운데 서 있는 자신들의 공동체도 기억하지도 믿지도 못했습니다. 거기서 흔들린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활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항상 죽음에 노출되어 살아가면서 그 앞에 공포를 느끼는 인간일 수밖에 없었기에 부활은 믿기 힘든 주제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믿음 가운데서도 계속 죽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끊임없이 부활을 의심하게 만들고 그렇게 어렵게 만드는 상황들이 그들 앞에 다가왔습니다. 그러니 들린 말씀대로가 아니라 인간의 해석과 오해를 부추기는 사상들이 공격하고 도전을 했어요. 그것을 흔드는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부활신앙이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교인들 중에서 부활을 부정하고 믿지 않는 자들도 고린도 교회 안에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부활을 믿는 성도들을 공격했어요. 어떻게 그런 것을 믿을 수 있냐고. 우리 중에 고난당하고 죽은 형제들을, 자매들을 보라고. 그들이 어떻게 됐느냐고. 우리는 이 신앙을 믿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그 믿음을 흔드는 유혹들이 찾아왔습니다.
이에 대하여 바울이 어떻게 응답합니까? 함께 오늘 본문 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을 하이라이트 된 부분을 주의하면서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바울은 먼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 부활 신앙이 자기 자신도 받은 것임을 강조합니다. 나도 받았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능력으로 그것을 갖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 믿음을 받은 것이다 강조합니다. 은혜로 된 것임을, 은혜로 믿게 된 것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게 되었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빠지는 치명적인 오해와 잘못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믿음을 내 능력으로 여기는 거예요. 믿음을 내 권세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갖지 못한 이들을 업신여기고 하등하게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을 근거로 남을 업신여기거나 하찮게 여기는 것은 오히려 자기 믿음을 다시 점검해 봐야 되는 현상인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지 않는 이들을 하찮게 여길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믿게 된 것이 기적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은혜로 예수님과 그 부활을 믿게 된 사람은 남을 하찮게 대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 자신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신앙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도 받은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도 받았습니다. 자신이 받은 많은 교육이나 율법에 대한 지식이나 혹은 탁월한 지적 능력으로 인해 발견했거나 연구해서 얻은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은 것을 고린도 성도들에게도 그대로 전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도 받은 이것을 당신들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깨달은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이 성경대로 되어진 일이고 또한 성경대로 장사된 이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교회를 적대하며 이 신앙을 가진 성도들을 과거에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자기에게 부활하신 모습을 나타내신 예수님을 만난 것은 그야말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격이자 놀라운 은혜의 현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따르던 제자들의 망상이나 환상이 아니라는 것은 그 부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그 제자들이 어떻게 살았고 죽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확실히 보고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부활을 가르치고 증거하는 일에 그 많은 성도들이, 그 많은 제자들이, 사도들이 목숨을 걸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자신과 연결된 것을 믿었기 때문에 순교를 불사하고 사도들이, 제자들이, 성도들이 이 일을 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요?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죽어도 부활할 것을 믿기 때문에 죽음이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을 얽맬 수 없음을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보고 믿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것이 속임, 속임수나 거짓이라면 누가 자기 생명을 걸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겠습니까? 또한 바울과 같이 복음과 교회의 적대자였던 사람이 완전히 회심해서 돌아서서 그 복음의 증거자가 된 것은 그 자체로 예수님의 이 부활이 분명한 진리인 것을 보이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교회가 서 있는 신앙의 기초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분명하게 기억하고 붙들기를 원했습니다. 그 믿음에 굳게 붙들리면 지금 그들이 교회 안에서 겪고 있는 많은 분쟁과 많은 미움과 분열과 다툼의 이유들이 다 헛된 일이며 악한 영의 속임수라는 것을 분별하고 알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루고 있는 우리 성만교회의 기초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소식이 우리의 확고한 교회 기초가 되고 있습니까? 그 부활 소식이 내게도 이어진 복음으로 그렇게 믿어지고 계십니까? 이것이 믿어진다면 그 믿음 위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첫 번째로 묵상하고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묵상 적용 질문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습니까? 그 믿음이 오늘 내 삶을 어떻게 바꾸셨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진리가, 이 소식이 오늘 내 삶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생각하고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부활 신앙이 받은 것임을 안다면, 이 부활 신앙이 내가 받은 것임을 믿는다면 남을 향한 태도가 오늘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남을 향한 나의 이 태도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생각해 보시고 우리 가정에서, 목장에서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은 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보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보이는 대상이 내가 아니라 은혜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이 각자 다툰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보인 것이 아니라 나만 보였어요. 여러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이유가 나라는 존재가 드러나고 인정받기를 원했기 때문에 다투고 분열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에 따르는 리더들이 다르다는 이유로 분열한 것이든지, 아니면 받은 은사에 대한 서로의 비교든지, 법정에서 갈등, 갈등하고 다툼했던 분열이든지, 결혼과 우상숭배의 문제든지, 심지어는 성찬을 둘러싸고 일어난 갈등이라도 결론은 다 나였어요. 내 문제였습니다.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고 내가 인정받기를 원하는 욕심이 다툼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문제들을 책망하고 결론 짓는 자리에서 부활신앙을 회복하도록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그 부활신앙이 바울 자신에게도 자기 연민인 죄책감과 약점을 넘어서 사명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함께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하이라이트 된 부분을 주의하면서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부활이 교회의 기초임을 증거한 바울은 자신도 그 위에 한 지체가 되어서 맡겨주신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격을 갖춰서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은혜 가운데 불러주셔서 자격을 갖춰주셨다는 뜻입니다. 자격이 있기 때문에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자격이 없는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셔서 사도로 이 일을 행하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푸셔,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바울이 자기 자신을 사도로 불리기에 자격이 없는 자, 작은 자라고 부르는 것은 그가 성품이 겸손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훌륭한 인격적인 자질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바울은 누구보다 교회를 열심으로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찾아서 죽이는 일에 열심으로 앞장섰던 인물이 이 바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전하는 자들을 혐오했습니다. 죽이기를 원했어요. 누구보다 못마땅하게 여기면서 이를 적대하던 인물이 바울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길이며 그 영광을 잘 지키는 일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렇게 혈기 등등해서 대제사장에게 다메섹에 있는 여러 회당에 보낼 공문들을 가지고 그렇게 혈기 등등하여 가던 바울이 누구를 만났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가 그렇게 혐오하던 진리의 결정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바울이 그렇게 부정하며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리스도의 부활, 이를 믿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가 사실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사랑이시며 내미신 구원의 손길이라는 것을 나타내신 예수님 앞에서 깨닫고 믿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죄인을 구하시려고 오신 예수님, 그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믿고 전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은 바울이 이렇게 고백한 내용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그저 자기를 겸손하게 보이려고 바울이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교회를 핍박했고 그 일에 열심을 내었는지를 누구보다 누구 자신이 잘 알고 있습니까? 바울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어요. 내가 이 일에 열심 당원이었다는 것을 누구보다 그 스스로가 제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도 스스로의 수고나 노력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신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일, 즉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는 일로 남은 삶을 살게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고백합니다. 인과응보의 그 논리를 따지는 인간의 기준에서는 사도 바울은 어쩌면 주님께 죽임을 당해야 마땅할 인생일지도 모릅니다. 큰 형벌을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인생입니다. 그 주님을 그렇게 박해했으니 그렇게 징계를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인생입니다. 근데 그 주님께서 그를 사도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전달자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이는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마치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그 모든 채무를 탕감받은 것처럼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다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이 하나님께 받은 것을 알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사도로 부름을 받고 열심으로 섬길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잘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 기억이 바울로부터 누구보다도 더 열심을 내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셨지만, 그럼에도 그 열심이 자신의 공로나 업적이나 칭찬이나 인정을 받아야 할 이유로 그는 여기지 않았습니다. 은혜 때문에 제가 이 일을 하고 삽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교회를 박해했던 죄인이었던 과거도, 지금은 누구보다 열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된 것도 자기 연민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 너머로 자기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만을 자랑하고 감사하고 기뻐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부활은 더 이상 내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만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 속에서 다른 동역자들과 교회 공동체의 지체들을 바라보게 하는 은혜가 그 속에 있음을 봅니다. 이런 부활 신앙이 잘 나타나는 자리가 오늘 우리가 행하게 될 성찬식일 것입니다.
이는 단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신 일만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예식이 아닙니다. 성찬은 주님의 죽으심과 함께 그 안에서 하나 되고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를 확인하는 자리이고 감사하는 자리이고 찬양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렇게 참여하게 될 성찬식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으로 한 지체된 성도들이 함께 식탁을 나누는 생명과 사랑의 현장입니다. 서로 남이 아닌 한 형제와 자매인 것, 서로 내 곁에 있는 공동체 식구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떡을 나누고 잔을 나누는 이 자리가 성찬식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여전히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전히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비교의식과 차별의식으로 하나 되지 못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성찬이라는 예식은 행하지만 그, 그 속에 담겨 있어야 하는 우리의 마음은 상실된 것이 될지도 모릅니다. 성찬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는 예수님의 몸과 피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 된 것을 깨닫고 그래서 서로를 용서하고 용납하고 하나 되게 하시는 은혜의 자리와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무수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다름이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갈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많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서로를 향하여 형제와 자매로 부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한 몸을 이뤘다는 공동체로 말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오늘 바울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며 자신의 죄인됨도 자신의 수고한 공로도 잊어버리고 오직 은혜에 붙들려 있듯이 우리도 이 성찬식 앞에서 나의 연약함이나 수고한 공로를 다 잊어버리고 자기 몸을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로 하나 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성찬식이 우리를 위하여 깨어지신 예수님의 몸과 쏟으신 피를 맞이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이 몸을 왜 우리를 위하여 찢으셨을까요? 그 보혈을 왜 우리를 위하여 흘리셨을까요? 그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루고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몸에 이 피에 동참하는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이 일이 우리가 하나 되어지며 서로를 향해 품었던 미움을 회개하며 진정한 하나됨과 사랑을 이루는 천국 식탁을 미리 맛보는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묵상 적용 질문을 드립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부활 신앙으로 벗어나야 할 자기 연민이 있습니까? 부활 신앙으로 벗어나야 할 자기 연민이 있습니까? 나는 어떤 과거에 매여 있습니까? 그게 죄인의 모습이든 수고했던 모습이든 매여 있는 과거를 벗어버리는 오늘 부활주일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부활 신앙으로 회복해야 할 관계는 무엇입니까? 부활 신앙으로 회복해야 할 관계는 무엇입니까? 나는 성만교회의 한 지체입니까?
나는 성만교회 한 지체라고 말하고 있지만 섬기는 자리에서는 내가 아니라 남이 나서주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리더가 필요한 자리, 섬김이 필요한 자리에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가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목장 공동체에 속하는 일을 나는 안 해도 되는 일이고 남들만 해야 하는 일이라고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설교 서두에서 나눴듯이 이 부활, 부활 신앙은 논쟁이나 증명의 대상이 아닙니다. 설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물로 허락해 주셔야 우리 마음에 믿음으로 소유되는 것입니다. 이 부활 신앙은 믿음의 대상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이 믿음의 기초 위에 교회가 세워졌고 이 믿음 때문에 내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만 내 삶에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 부활 신앙이 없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죄와 사망을 두려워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부활 신앙이 그들에게 좋은 소식과 도전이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순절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성만교회 여러 성도들이 가족과 사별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 사별하는 아픔을 겪으면서도 그 성도들이 부활 신앙으로 장래 여정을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또 은혜를 받고 주님 품으로 돌아오는 지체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성도의 부활 신앙이 이와 같은 줄로 믿습니다. 죄와 사망으로 허덕이고 있는 이 세상에 우리의 부활 신앙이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 좋은 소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합심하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신앙 위에 우리 교회가 내가 굳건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시험과 도전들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드러내 전하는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기억하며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활 신앙 위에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을 흔드는, 흔드는 세상의 많은 유혹과 시험들과 두려움들과 걱정과 염려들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셨사오니 하나님 예수님을 바라보고 부활 신앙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갈등할 이유들과 하나님 또 서로 반목하는 하나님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몸이 되시고 우리의 보혈의 은혜가 되심을 하나님 기억함으로 다시 하나 된 신앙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찬으로 나아갈 때 이 마음과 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으로 세상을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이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나아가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 교회가 부활 신앙 가운데 서 있는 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고난과 어려움과 인생의 죽음과 환난과 아픔을 맛보지만 그러나 부활 신앙 가운데 든든하게 서서 세상에 이 소식을 증거하는 충직한 청지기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여 이 시간에 예물 드리오니 기쁨으로 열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